벽 collider 생성기를 만들었습니다. 영상 설명 아래 스크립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넣으면은 빈 game object를 만들고 transform reset, 리셋을 안 해도 되지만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스크립트를 그대로 끌어다가 놓으면은 이렇게 알아서 스크립트가 생기고 line renderer component까지 붙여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해 보면 이렇게 기본 사이즈가 있는데, 자, 한번 create collider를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line renderer에 따라 영 영 영부터 영 영 일까지 캡슐 collider와 그 사이는 박스 collider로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편집을 하려면 line renderer의 edit을 눌러서 노란색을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D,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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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수정을 마쳤으면은 다시 edit을 종료를 하고요. Create Collider 버튼을 눌러서 collider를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그리고 이 collider의 너비와 높이 또한 조정할 수가 있는데 radius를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 즉시 에디터의 반응이 일어나요. 높이 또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 마치셨으면은 라인을 비활성화하면 되는데 line renderer component만 비활성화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collider 같은 경우는 위치를 이동을 해도 또 회전을 해도 이게 유지가 됩니다. 다시 활성화 해 놓을게요. 그리고 create collider는 collider를 생성하는 거고 clear collider는 collider를 제거하는 겁니다. Create collider를 하는 순간 부모의 game object에는 캡슐 collider가 line renderer 안에 있는 vertex 위치에 정확히 spawn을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다 spawn을 하게 되고요. 이제 그 자식으로 박스들이 있어요. 사이즈라든지 높이, 너비, 회전 다 계산을 해가지고 그 사이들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캡슐이랑 박스로 하는 이유는 이 박스와 이 박스 사이가 여기가 비어 있으면은 낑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동그랗게 collider를 마감 처리를 해주게 됩니다. 스크립트를 알아볼게요. 스크립트는 에디터 부분과 Well Collider Generator 클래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클래스는 line renderer를 필요로 하고요. 그래서 새로 끌어다 놓는 순간 바로 line renderer가 component가 딸려오게 됩니다. 높이와 반지름 설정해주고 diameter는 지름인데 radius 곱하기 이입니다. 그리고 line renderer는 caching을 해놓기 위해 이렇게 빼놨고요. onEnable callback입니다. 이거는 에디터에서 호출을 하는데요. 현재 Well Collider Generator에 대해 onEnable에서 타겟을 well로 가져온 다음에 이 Well Collider Generator component를 맨 위로 올립니다. Line renderer 다음에 spawn을 하기 때문에 맨 위로 올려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well에 onEnable callback을 해줍니다. 에디터 상에서 이걸 처음으로 세팅을 해줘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line renderer는 getComponent line renderer, receive shadow 끄고 use world space 끄고, use world space가 true라면 만약에 부모의 game object가 이동을 해버리면 라인이 안 따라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line renderer의 start with와 end with는 지름으로 넣습니다. 지름만큼 이게 표시가 되어야 벽을 놓기가 수월하기 때문이죠. Number corner vertex와 cap vertex, 각각 십씩 해서 코너가 이렇게 부드럽고 캡 맨 끝부분이 부드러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인 renderer에 material이 존재하지 않으면 처음에 핑크색이 뜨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material을 할당하는데 sprite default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칼라는 회색으로 했고요. shared material에 material을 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 collider 함수는 현재 get components를 하면 현재 game object에 있는 모든 같은 component, 캡슐 collider component를 하나하나 for each를 돌리면서 destroy immediately, 즉시 파괴를 합니다. 에디터 상에서. 그 다음에 transform의 child count가 영 이상일 동안 박스가 여기를 쭉쭉 있죠. 그것이 존재할 동안에 계속 파괴를 합니다. 영 번을 영 번을 계속 파괴하다 보면은 이게 다 사라져요. Clear 해볼게요. Clear 하면은 collider들이 다 사라졌고 자식으로 있는 박스도 다 사라졌습니다. Create collider 함수입니다. 먼저 기존에 있는 걸 지워줘야 되기 때문에 clear collider를 호출해 준 다음에 line renderer position count, 여기 정점들이 다 있죠. 이거를 사이즈로 하고요. 그 다음에 list vector 쓰리 points라고 만듭니다. 이거를 포인트 리스트에 저장을 해 놓을 거예요. for문을 사이즈만큼 돌린 다음에 game object add component 캡슐 collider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points에도 line renderer의 get position i 여기부터 차례대로 하나하나 points에다가 넣습니다. 캡슐을 add component 했기 때문에 자, 센터는 get position i 그대로 넣어주면 되고 height radius는 여기서 설정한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for문을 한 번 더 돌게 되는데 이거는 박스 collider를 위한 겁니다. For문을 사이즈 마이너스 일만큼 돌리는 이유는 이와 같이 point i와 point i 플러스 일, 즉 얘가 영 번이고 일 번이에요. 그러면 이 박스는 이 영 번과 일 번 사이에 위치해야 하므로 사이즈 마이너스 일만큼 돌리고요. 박스를 만들 때 new game object를 하면 빈 game object가 spawn됩니다. 그 다음에 add component box collider를 추가합니다. 빈 game object를 추가하고 박스 collider를 추가하는 거예요. 그 transform을 박스라고 하고 박스의 이름을 박스라고 한 다음에 set parent transform, 자기 자신의 자식으로 넣습니다. 그리고 박스의 local position i와 i 플러스 일의 중앙 둘을 더한 다음에 곱하기 영 점 오를 하면 중앙이 되죠. 위치를 시키고 로테이션은 quaternion의 look rotation, 이거는 회전 방향인데요. 포인트 i 플러스 일 마이너스 포인트 i, 여기에서 여기에 위치를 빼면은 그 방향이 나오죠. 이렇게 가는 방향이 나오죠. 이 박스의 local 좌표계를 보면은 Z 방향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Z 방향이 i 플러스 일 번째를 바라보게 됩니다. 박스의 local scale입니다. 이게 반지름이 두 배면은 지름이죠. 그래서 지름만큼 X가 적용이 되고요. Y 값은 height 마이너스 지름. 이 캡슐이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반구로 돼 있고 아래쪽이 또 반구로 돼 있어요. 이 전체 높이가 아니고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 끝까지의 높이에서 지름을 빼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높이가 나와서 이렇게 깔끔하게 줄이 맞춰서 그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Y였고요. Z는 벡터 쓰리의 distance, Z는 둘 간의 거리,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스케일이 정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할 때마다 clear, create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Well Collider Generator 에디터를 보면은 clear 버튼 누르면 clear collider, create collider 버튼 누르면 create collider를 호출하도록 해놨습니다. 다음은 update height radius입니다. 이 height와 Radius가 바뀔 때마다 즉시 반영되도록 했습니다. 모든 캡슐 collider들을 찾아서 X의 radius의 radius, height의 height를 그대로 대입합니다. 캡슐 collider는 반영이 바로 되고요. 박스 collider는 transform의 child count만큼 돌아서 transform의 get child local scale을 조정하면 되는데 X와 Y는 그대로예요. 여기와 똑같죠. 처음에 했던 것처럼 Z는 여기와 다른데 기존에 이렇게 생성해 놓은 Z를 그대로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라인렌더러 start end with를 지름으로 넣습니다. 즉 이게 바뀔 때마다 라인의 굵기 또한 달라집니다. Update height radius는 어떻게 에디터에서 판단했냐면 onInspector 지유아이에서 에디터 지유아이의 begin change check와 end change check 사이에다가 float 필드를 만들어서 well의 height를 그대로 well의 height로 넣고 이거를 float로 표시를 하고요. 이렇게 radius 또한 마찬가지로 하고요. 이 두 개가 바뀌는 순간 여기서 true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호출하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에디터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만들고 있는 프로젝트 멀티 레이싱 게임 만들기 이 map의 벽을 전부 다 그 Well Collider Generator를 사용해서 collider를 만들 예정입니다. 이거를 일일이 박스 collider로 일일이 했다면은 정말 힘들었을 것을 Well Collider를 쓰시면은 편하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개발하시면서 뭔가 노가다가 굉장히 심해질 것 같다 라고 직감적으로 느꼈을 때는 툴을 만들어서 쓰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